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청소인 줄 알고 일어났는데 천장 배관이네. 가스 배관. 그냥 거저 먹는 거예요 오늘은. 뭐냐, 배관 연결하는 거예요. 배관 연결. 그래서 혼자 불렀구나. 지금 제가 이거 지금 아침에 나갔고 7시서부터 배관 연결한 거예요. 예, 이제 연결하면 돼요. 거저 먹는 거죠. 예, 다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 이따가 퇴근하고 뵙겠습니다 여러분. 즐겁고 행복한 주말 잘 보내세요. 바이바이.
루시아 씨! 루시아님! 파이프 더 안 올라와도 돼?